근데 진짜 레전드인 게 님들 그 하츠 터질 것 같아. 이 표현한 거 봐. 진짜 얼마나 이렇게 변태같이 표현했냐? 보면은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튀어나온 표시잖아요. 이거 이렇게 여기 살짝 그 튀어나온 표현. 이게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거든. <laughs> 그냥 나쁘지 않은 사성캐고 사성의 한계 때문에 딜은 지금 명함 기준에서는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, 쓰게 되면은 그냥 단순히 금이랑 쓴다라는 마인드로 쓰는 게 좀 좋아 보이네요.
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? 대신 기도해드릴게요.
절지 없으신 분들은 금도연 조합을 많이 사용했을 텐데, 원래라면 이제 금이, 독이, 연무 이 조합이 이제 쌀먹 조합. <laughs> 가성비 좋은 조합이잖아. 그래서 이제 연무가 장판 깔고 금이에 공명 해로 올려주고, 도기가 가지고 있는 이 반주 스킬 38% 요거를 금이한테 준 다음에 굴리는 그런 식인데, 이 조합의 단점은 도기가 좀 느리다는 거거든요. 도기의 협주 게이지 속도가 차는 속도가 좀 느리다는 거. 그리고 결국 이제 평타를 중간중간 쳐다보니까 회피 같은 거 신경 좀 많이 써야 하는 거. 그게 좀 단점이었는데, 여기에 이제 루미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도 똑같이 있어. 똑같이 공명 피해 스킬 부스트 38%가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루미 자체가 협주도 꽤 빨리 차요. 꽤 빨리 차고 그 레이저 쏘는 거 그게 이제 거리 벌리면서 쏘는 거라서 확실히 좀 자유도가 높네. 사용감이 훨씬 좋아, 사용감이. 그래서 금도연 쓰다가 그냥 금루연 쓰면 될 듯? <laughs> 금루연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끝. 이거 말고 쓸 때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를 받고 지금 쓸 수 있는 딜러가 뭐 장리도 쓸 수도 있긴 하겠네요. 장리도 공명 스킬 딜러라서 만약에 쓰면은 장리 루미도 쓸 수 있어 보이는데 굳이? <laughs> 솔직히 굳이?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안 느껴지지 않을까요? 뭐 루미 쓸 바에는 그냥 앙코 놓고 그냥 같이 돌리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좋지 않을까요? 차라리 장항 쓰는 게. 루미 만약에 나오시면은 그냥 금이랑 놓고 쓴다 이렇게 생각하신 다음에 쓰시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거 보니까 필드는 좀 많이 좋긴 해. 필드가 이거 돌아다니면서 이건 존나 편함. 내가 봤을 때 이거 다음 버전 2.0 버전 가서 2.0 버전에 이제 필드 돌아다닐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그때 루미로 좀 필드 왔다 갔다 말이 신세해지지 않을까 싶음. <laughs>
함께하죠. 노을을 품은 달.